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 이런 걸 배웁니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일 때 근의 공식이요. 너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런 걸 배운단 말이야. 그럼 봐봐. 예를 들면 2a분의 여기가 5야. 그러면 2a분의 뭐 마이너스 1 뿔마 5 루트 5. 그럼 근이 2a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 하나, 2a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5 하나 해서 총 두 개죠. 즉 여기가 만약에 양수이면 뭐 1, 2, 3, 4, 5 이런 거 양수이면 그러면 근이 몇 개야? 두 개. 여기가 0이면 없어. 그럼 근이 하나지. 여기가 음수면 뭐예요? 네가 음수면 허근 나오지. 그래서 근이 없습니다. 이런단 말이죠. 자, 그럼 봅시다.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판별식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에서 루트 안에 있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또는 b-의 제곱 마이너스 ac라는 이 판별식이 됐습니까? 판별식을 deny 뭐 어쩌고, 아, 또 까먹었어. 판별식 됐니? 그럼 판별식이 양수이면 우리는 실근이 몇 개? 두 개. 근데 이것도 조금 더 정확하게 들어가자. 두 개 말고 서로 다른 실근 두 개. 판별식이 0이면 실근이 없다. 또는 중근. 실근이 없다가 아니라 실근이 한 개 또는 중근. 됐음? 자, 얘가 이거다. 이거는요, 우리가 실근이 한 개, 근이 한 개일 때 중근이라고만 표현할게요. 자, 얘가 판별식 0보다 작다. 실근이 없다. 또는 허근이 두 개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또 뭐가 있냐면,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랑 두 근이랑은 또 달라요. 무슨 말이냐면 두 근은 우리가 판별식이 두 개니까 일단 이것도 돼요. 근데 이것까지 돼요. 두 근인데. 왜? 봐봐. 얘들아, 중근은 우리가 원래 의미가 무슨 의미야? 중복된 근이지. 예를 들면 x-1, x 플러스 2는 0 했을 때 x의 근은 1 또는 마이너스 2. 중근이란 말이야.
약간 됐음? 근데 여기가 x-1 전체 제곱은 0 보면 얘도 x-1, x-1은 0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도 1, 여기도 1. 근이 중복돼서 중근이라고 하거든요. 이것도 두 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실근은 100% 두 개니까 이거지. 서로 다르니까. 근데 중근은 두 근이라고도 얘기를 한다고요. 그래서 다음 중 두 근을 가질 때 하면 이거 써야 돼. 다음 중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는 이거 써야 되고. 차이점 알겠어? 자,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봐. 얘가 현재 y는 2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이 2차식이지. 근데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x축, 여기도 x축, 여기도 x축 이렇게 얘기를 해보자. 자, 이렇게 있을 때 얘가 x축이랑 만난대. 그럼 봐봐. 얘가 x축이랑 만난다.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죠. 더 이상 그림 없잖아. 쌤 더 내려가면 이렇게 되겠죠. 어쨌든 이거랑 똑같잖아. 됐음? 자, 근데 얘가 x축과 만나면은 y값이 몇이 되는 거야? 0이 되는 거죠. 왜? 이 근을 구하려면 y값이 0일 때의 x의 값이니까. 이해돼요? 그럼 만약에 봐봐. 얘가 현재 얘랑 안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두 점에서 만나죠. 맞니? 그럼 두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는 얘가 0이 되게끔 하는 게 x가 두 개니까 x-1, x-3 이렇게 된다는 소리잖아. 예를 들면. 오케이? 즉 이게 뭐예요? 이게 현재 이렇게 되면 두 개의 근을 가지고 서로 다른, 얘는 중근을 가지고 얘는 근이 없지. 즉 얘는요, 근이 몇 개야? 두 개지. 근이 두 개면 판별식이 0보다 컸죠. 루트 안이 0보다 큰 거죠. 중근이면 판별식이 0보다 작은 거, 0이랑 같은 거고, 근이 없으면 루트 안이 음수여야 되잖아. 여기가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너. 그러니까 이거가 된다고요. 근이 없잖아. 교점이 없으니까. 교점이 없으니까 판별식 0보다 작다. 됐음? 자, 그러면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과 x좌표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이차함수의 그래프, 일단 그래프를 그리는데 봐봐. X축의 교점 x좌표는 x축이랑 그래프랑 만나는 거니까 그걸 우린 뭐라 그래? 근이라고 하고, 얘가 그래프를 그려달라는데 축으로 그릴지 근으로 그릴지 정해야 되는 거고, 아까 처음에, 아니 여기 앞부분에서 우리가 근에 대한 포커스는 이렇게 그릴 거고 축에 대한 포커스는 이렇게 그릴 거다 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2-2-1 1번에서 안 보고 왔으면 1번 가라. 순서대로 들어야 이해된다. 자, 얘는요. 그럼 인수분해하지. Y는 X, x 빼기 5. 그럼 0 대입하면 0이고 5 대입하면 0이니까 0,0, 0 대입하면 0이고 5 대입하면 5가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아? 0,0, 5,0. 그죠? 5 대입하면 0이니까. 그리고 얘는 아래로 볼록. 이해됐음? 그럼 x축의 교점 0과 5, x좌표 0, 5. 이해됐음? 자, 얘도요. 얘도 우리가 인수분해를 해줘야 뭐 그래프를 그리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여기가 마이너스 3이지. 그럼 마이너스 3에서 중근을 가지죠. 그 다음에 얘는요. 마이너스 3에서 중근을 가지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마이너스 3에서 찰싹 이렇게 되겠지. 자, 이것도 인수분해 보자. Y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여기가 마이너스 2고 1을 마이너스 2일 때 0, 1일 때 0이니까 여기서 근을 가지고 이렇게 생겼죠. 이해됐음? 자, 이 정도만 해. 인수분해 y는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1. 그러면 1과 4에서 근을 가지고 근에 대한 그래프 그려달라는 소리니까. 자, 얘는요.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 나 앞대가리에 음수 있는 거 싫어해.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들어가는 걸 추천을 해요. 앞으로 저랑 할 거라면. 얘는 위로 볼록. 이해됐습니까? 음수니까. 이해됨. 자, 얘도요. 3, 1, 2, 1, 마마. 얘는 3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여기가 현재 3분의 1이고 여기가 2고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 근의 포커스 잡은 그래프 그린 거야. 자, 2차 함수 얘가 x축과 만난 두 점이 근 알려줬죠. A, B. 그럼 뭐 얘는 뭐예요? Y는 여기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따라서 이쁘게 풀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면 이거 아니에요? 야, 이 2차식이 있는데 x의 근이 마이너스 1 또는 2야. 그럼 근과 계수 관계 두 근 더하면 마이너스 1, 두 근 곱하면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과 계수의 관계 써도 된다고요. 왜? X축과의 교점은 근을 뜻하니까. 이해됐음? 그럼 얘도요. 하나의 근이 1이고 또 다른 근이 3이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너분의 너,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곱은 너분의 너 이렇게 할 수 있겠다고요. 또는 그거 싫으면 최고차항 계수 1이지. 그러니까 1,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이쁘게 풀어주면 이거 나오겠다. 이해됐음? 자, 얘가 x축과 만난 두 점 마이너스 2랑 5래. 근과 계수의 관계 써도 되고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3x 플러스 10이 된다고요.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3, b 값은 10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얘는 마이너스 2고 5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너분의 너 마이너스 a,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10 너분의 너 마이너스 b. 여기까지 됐음. 이렇게 된다는 소리겠다. 자, 그 다음 얘가 x축과 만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4래요. 그럼 얘가 일단 만난다니까 이렇게 생겼다는 소리지. 근데 여기를 내가 알파라고 하자. 그럼 이 거리가 4란 소리잖아. 그러니까 여긴 몇이야? 알파 플러스 4 맞아? 그럼 얘는 이놈의 하나의 근이 알파, 또 다른 근이 알파 플러스 4란 소리니까. 됐습니까? 그럼 두 근의 합은 2알파 플러스 4는 마이너스 너분의 너니까 2. 따라서 2알파는 마이너스 2, 알파가 마이너스 1. 됐음? 알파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제 다시 여기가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긴 3이지. 그러면 얘가 x의 근이 마이너스 1 또는 3. 그러면 두 근의 곱의 자리가 너분의 너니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3이 k입니다. 예, 확 지나갔죠? 뒤로 돌렸다가 다시 해도 돼요. 한 번 더. 여기를 알파 3, 알파 플러스 3. 그럼 두 근은 알파 또는 알파 플러스 3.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너분의 너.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곱은 너분의 너. 그럼 알파 값 2알파 마이너스 4, 알파 마이너스 2. 알파 마이너스 2 대입 마이너스 2 곱하기 1은 k. 따라서 k 값은 마이너스 2. 됐니? 그래프 그리면서 들어가라. 이해됐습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하는 거. 자, x축과의 관계. 자, 얘가 지금 현재 뭐라고 했어요? 문제에서. X축과 만나지 않을 때. 이해됐음? 자, x축과 얘가 만나지 않는데. 만나지 않는다는 소리는 지금 교점이 있어 없어? 없지. 그럼 근이 있어 없어? X축과의 교점이 없으니까 근이 없어. 근이 없으니까 판별식이 이거. 그럼 얘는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 판별식. 얘도요. 판별식이 없스. 그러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따라서 얘는 이렇게 판별식이 없스. 따라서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여기까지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봅시다. 40번. 얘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대. 한 점에서 만나는 건 근이 하나 있다는 소리. 즉, 중근. 즉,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 따라 k 값은 마이너스 1. b-의 제곱 마이너스 ac 0. 따라서 k 값은 4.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3, 8에 24는 0. 괜찮? 그러면 얘는요. k제곱은 24, k는 24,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4. 그래서 풀마 2 루트 6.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는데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판별식 0보다 큼. 그럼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따라 k 값은 마이너스 1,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따라서 k 값은 이거. 자, b-의 제곱 쓸 수 있죠. 짝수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뭐야 이거? 맞지? 서로 다른 두 점. K제곱 지워지고 마이너스 2k 플러스 4가 0. 빠르게 계산하면 2. 됐습니까? 뭐 이제 계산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 자, x축과의 교점의 개수래요. 그러면 이거 판별식으로 확인하는 거야. 자, 판별식 확인해보자. 일단 판별식이 뭐가 됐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마이너스 11이 음수가 됐지. 판별식이 그럼 음수가 됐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근이 몇 개? 서로 다른 두 허근 또는 교점이 없다. 얘는 교점 개수 물어봤으니까 교점 없음. 오케이? 판별식 얘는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양수지. 그러니까 교점이 몇 개? 두 개. 약간 됐음. 자, 여기도 판별식이 양수. 뭐 교점 두 개 하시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이거였습니다.